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실까요? 집 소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집 공고의 신청 대상, 대학생 계층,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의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소득과 총자산 조건 모두 보지 않습니다. 바로 군포시 송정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단지명 군포 송정 LH 3단지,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야미역 이용하실 수 있으나 거리는 다소 떨어져 있습니다. 4호선이고요. 직선거리 약 1km, 도보 이용은 약간 어려워 보이시고요. 마을버스 이용하셔야 합니다. 버스 정류장의 경우에는 단지 바로 앞쪽에 다 위치하고 있고요. 옆쪽에는 송안초등학교, 그리고 여기 빨간색 표시된 부분이 중심 상업시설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외부 전경 모습이고요. 지어진 지 오래 되지 않아서 깨끗한 편에 속합니다. 바로 길 건너편에 이렇게 상업시설들 위치하고 있고 각종 병원, 파리바게뜨, 상업시설들 많이 몰려있는 곳이고요. 다음은 보증금 및 월세, 관리비, 입주 대기자 수와 과거 1년간 퇴거 건수 보겠습니다. 16제곱미터 주거급여 수급자용, 보증금은 2280만원, 월세 89,000원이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2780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 6만원입니다. 거주하실 수 있는 최대 기간은 20년, 현재 입주 대기자 수는 1명이고 과거 1년 동안 9명이 이사를 나가셨습니다. 따라서 당첨만 되신다면 거의 바로 입주 가능하신 거고요. 26타입 대학생과 청년계층, 기본 보증금은 약 4천만원, 월세는 대략 16만원입니다. 보증금을 최대한도로 높이면 약 5천만원 중반대, 월세는 대략 7만원 잡으시면 되고요. 거주할 수 있는 최대 기간은 10년입니다. 26형의 경우 입주 대기자 수 현재 1명 남아있고요. 과거 1년 동안 이사 나가신 분은 약 16명입니다. 따라서 해당 주택도 당첨만 되신다면 거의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다음은 평면도 도면입니다. 16타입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약 5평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적인 원룸 형식입니다. 소형 냉장고와 냉장고장 들어가게 되고 가스 쿡탑, 책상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26제곱미터의 경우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약 8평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관리비 보겠습니다. 매월 내야 하는 관리비이기 때문에 관리비 내역도 참 중요하죠. 가장 최근에 있었던 7월달 관리비 내역 기준입니다. 16제곱미터의 경우 공용관리비 36,000원, 개별 사용료 21,000원, 합 57,000원이고요. 평균 관리비 내역입니다. 26제곱미터의 경우에는 공용관리비 57,000원, 개별 사용료 약 34,000원, 도합 91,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행복주택의 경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입주자는 추첨으로 뽑게 됩니다. 다음은 일정입니다. 신청 접수일은 10월 20일 월요일부터 21일 화요일까지, 노약자분이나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현장 신청 접수도 가능하십니다. 일자는 10월 21일, 현장 접수 장소 경기 안양시 동안구 평촌대로 212번 길 55 대구빌딩 2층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10월 23일이고요. 예비 입주자 발표 12월 12일입니다. 전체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 집소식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